최근에 코인베이스가 서클의 지분을 인수하는 부분에 관련해서 USDC가 다음 단계로 나아가겠다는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발표됐죠. 그리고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점유율 1위는 중국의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로 이는 50% 이상의 점유율로 거의 독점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C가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3위인 다이와 4위인 BUSD 역시 중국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를 통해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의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약하며 전체에서 30%의 점유율에 불과한 걸 볼 수 있죠. 최근 코인베이스는 USDC의 다음 장을 열겠다고 선언했죠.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 노력을 시작한다는 의지를 보였고 현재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자신의 X에서 세계가 경제적 자유를 높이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코인을 위한 견고한 인프라가 수년 동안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안정적이려면 중국 스테이블 코인이 안전할까요? 미국 스테이블 코인이 안전할까요? 이미 정답은 정해져 있고 또한 최근에 어떤 움직임을 보였습니까? 미국의 최대의 결제기관 페이팔에서 PYUSD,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고 하면서 엄청나게 시장에 훈풍을 불어왔고 벌써 4천만 개를 돌파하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PYUSD를 뿌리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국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중국한테 뺏겨있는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USDC와 PYUSD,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우선적으로 잡겠다는 의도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또한 지금 이 페이팔 책임자는 전 세계 4.35억 명의 고객을 얻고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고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업계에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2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NYDFS, 뉴욕의 금융감독국이 어떤 일을 했냐면 팍소스의 BUSD 발행 중단을 명령하면서 BUSD를 완전히 죽여버렸어요. 그러면서 미국이 점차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패권을 가져가겠다는 거고 최근에 코인베이스 CEO는 미국의 신민주연합과 비공개 만남을 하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법안을 논의했죠. 근데 왜 하필 비공개로 민주당 하원 의원들과 만남을 가졌을까요? 그리고 정치인들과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디지털 자산 법안, 과세, 국가안보, 개인정보 보호, 기후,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내용들 이미 정치권 인사들과 얘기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영상 초반에도 보여드렸던 코인베이스가 서클의 지분을 매입하면서 USDC를 전면적으로 밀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기 전에 서클의 배후에는 골드만삭스, 피델리티, 블랙록, 마샬웨이스가 있어요. 이런 월가의 핵심 기관들이 배후에 있고 지금 피델리티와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ETF도 신청을 한 상태죠. 그리고 서클이랑 같이 코인베이스가 USDC를 발행하고 코인베이스 지분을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갖고 있다는 거죠. 이런 흐름들만 봤을 때 이미 전반적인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한 시나리오는 순차적으로 가고 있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최종적으로 SEC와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전환, 승소 이후에 자연스럽게 블랙록과 피델리티, 전통 미국의 금융기관들이 현물 ETF를 승인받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순차적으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잘 가고 있어요. 근데 월가 기관들이 충분히 개미들이 투매하고 던지고 패닉 셀하고 도망치는 물량을 매집해서 본인들이 원하는 시기에 현물 ETF를 출시해야 되는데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건 누구냐? 바로 코인베이스죠. 코인베이스가 최근 선물거래 중개회사 자격을 승인하면서 단순히 표면적인 부분은 비트코인 엄청난 호재로 받아들이고 코인베이스가 선물거래 자격까지 승인했고 미국의 규제가 전진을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여기에 숨어있는 건 선물거래와 현물거래 차이점이 뭘까요, 여러분? 선물거래는 공매도가 가능하죠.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미국의 월가 세력들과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는 기관 전용 거래소고요. 그런데 선물거래로 그러면 뭘 하겠어요? 코인베이스는 월가 세력들, 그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비트코인을 최대한 매집할 수 있도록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되기 전까지 매집할 수 있도록 가격을 억제할 수 있는 공매도로 가격을 계속 누를 수가 있다는 거죠. 올해 이런 식으로 31K를 돌파해서 올해 신고가를 갱신했을 때 그때 래리 핑크가 방송에 나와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며 세상을 바꿀 혁신 자산이다 라고 한 다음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빠졌고 그 이후에 대폭락을 했던 내용이 뭐냐면 바로 갑자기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매도했다. 그것도 이 시기에 매도를 한 게 아니라 과거에 매도했다는 걸 뼛속까지 월스트리트저널인 이 언론사에 이 기사를 냈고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큰 음봉이 나오면서 25K까지 대폭락했습니다. 이때 롱을 잡은 개미들도 다 청산을 했고요. 그 얼마 후에 나온 기사가 SEC 게리 겐슬러가 이더리움 선물 ETF를 승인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가격을 이런 식으로 지금 26K까지 말아 올렸죠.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이게 우연의 일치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의도된 움직임이라고 보이시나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1번 보내주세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화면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